사랑의 콜센타 사과, 하필 이찬원 차례에 사랑의 콜센터가 사과했다. 시청률 22% 요즘 최고 인기 프로그램에서 있어서는 안 될 방송 사고가 있었기 때문이다. 종편에서 예능을 해 방통위 심의에 문제가 생길 개연성도 커졌지만 TV조선 측은 이에 아랑곳하지 않고 연일 트로트 방송을 송출하고 있다. 미스트롯에 이어 미스터트롯까지 시청률 대박을 치면서 전국 아줌마 아저씨들의 동무대로 바뀌었다. 전날 2일 사랑의 콜센타 방송에서는 이찬원이 물레야를 불렀지만 자막에 찔레꽃으로 곡 제목이 잘못 표기됐다. 해당 방송사고는 약 45초 이상 벌어졌다. 시청자들은 곧바로 게시판을 통해 방송사고라고 일침을 날렸다. 하루가 지난 시점에 홈페이지를 통해서도 TV조선 측은 방송이 매끄럽지 못해 사과한다며 앞으로 더 좋은 프로그램을 방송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다짐하기도 했다. 한편 사랑의 콜센터는 여름 특집 트롯 전쟁 미스터트롯 인기 주인공들이 다 모였다. 임영웅, 영탁, 이찬원, 김호중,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와 현역 트로트 가수 7명이 맞대결을 진행했다. 지난 17일 방송된 TV조선 사랑의 콜센터에는 기존 출연 멤버 톱7과 함께 짝꿍 특집을 꾸미 7명의 가수가 출연했다. 가수 김희재와 강태관은 함께 짝꿍을 결성해 홍보가 기가 막혀 무대를 꾸몄다. 문제는 두 사람이 열창을 이어가던 도중 발생했다. 전 출연진들이 흥을 돋우기 위해 무대로 나왔고 여기서 MC 붐과 나태주는 퍼포먼스를 준비했다. 노래가 간주 부분에 이르자 나태주는 무대 앞으로 나와 붐이 들고 있던 판넬을 공중 회전한 후 발로 찼다. 이후 딱딱한 판넬은 부러졌고 조각이 뒤쪽 이찬원 얼굴을 향해 날아가 놀란 이찬원이 머리를 감싸며 주저앉았다. 당시 날아간 조각은 하마터면 이찬원의 얼굴을 강타할 뻔했으나 이찬원이 바로 피해 사고는 면했다. 하지만 제작진과 전 출연진은 이찬원의 안전은 무시하고 나태주 발차기를 지켜세웠다. 제작진은 발차기 한 번으로 여신을 몽땅 휩쓸었다는 자막으로 해당 퍼포먼스를 마무리했다. 방송이 나가자 시청자 게시판에는 항의가 빗발쳤다. 안전 불감증 사과하라. 어제 일어난 발차기 사고로 인해 위험했던 순간에 대해 공개 사과해달라. 방송 중 이상한 퍼포먼스 하지 말아달라. 이찬원이 정말 크게 다칠 뻔했다며 위험한 상황을 연출하고 이를 방송한 제작진을 비판했다. 한편 사랑의 콜센터는 지난 3월 종영한 TV조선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터트롯의 후속 방송 개념으로 순위권에 든 출연진들이 시청자 사연을 듣고 노래를 선물하는 프로그램.
임영웅, 현왕, 문성, 김종현, 이찬원, 김호준, 나태주 등 미리 보는 미스터트롯 콘서트 사랑의 콜센타 임영웅, 영탁, 이찬원, 김호중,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 등 톱7과 미스터트롯 전국 투어 콘서트 멤버인 유지광, 강태관, 나태주, 노지훈, 김종현, 황은성, 남승민 등 콘칠이 미스터트롯 콘서트 미리 보기 환상의 트롯 짝꿍 특집을 선물했다. 최근 방송된 TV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타 16회에서는 톱7과 미스터트롯 전국 투어 콘서트 멤버로 이루어진 콘칠이 함께하는 환상의 트롯 짝꿍 특집으로 꾸며졌다. 키보이스의 명곡 해변으로 가요로 꾸민 14인이 합동 무대는 화려한 칼군무와 웅장한 하모니로 시작부터 안방극장을 들끓게 만들었다. 톱7 한 명과 콘칠의 멤버 한 명이 짝을 이루어야 하는 환상의 트롯 짝꿍 특집에 걸맞게 14인이 트롯맨은 희망 짝꿍의 마음에 들기 위해 치열한 경쟁을 펼쳤다. 이어 짝꿍이 결정된 7개 팀은 신청곡 대결을 진행했고 노래방 점수가 90점 이상이면 획득한 점수의 2배를, 점수가 90점 미만이면 점수만큼 차감되는 더블 찬스 권한을 부여받았다. 첫 번째 신청콜 주인공이었던 나태주는 짝꿍인 김호중과 함께 장윤정의 짠짜라를 부르며 쌍옆돌기 퍼포먼스까지 선보였지만 89점을 획득해 아쉬움을 남겼다. 다음으로 유지광은 짝꿍인 영탁과 더불어 윤수일의 아파트를 신청받았고 자신만만한 무대와 더블 찬스 성공으로 192점을 차지 1위를 선점했다. 다음 신청콜이 도착한 강태관은 짝꿍 김희재와 육각수 흥부가 기가 막혀를 신명나게 불러 무려 100점을 획득했으나 더블 찬스를 쓰지 않아 2위에 그쳐 안타까움을 자아냈다. 이를 본 황은성은 신청콜이 오자 더블 찬스를 사용, 짝꿍 임영웅과 함께 서로 진반을 부르며 살랑거리는 무대로 186점을 얻어 2위로 뛰어올랐다. 뒤이어 신청콜을 받은 노지훈은 짝꿍인 장민호와 현철 봉선화 연정으로 트롯 신사다운 무대를 선사, 더블 찬스를 성공시키며 194점이라는 점수로 단숨에 1위에 등극했다. 그러자 본래 1위였던 영탁과 유지광은 한 번 더 받은 신청콜로 클론 도시 탈출을 신나는 무대로 완성, 100점을 추가하면서 총 292점으로 다시 1위를 탈환했다. 엎치락뒤치락 순위 변동이 계속되는 가운데 신청콜을 받은 짝꿍의 원조 정동원과 남승민은 신곡인 짝짝꿍짝 무대로 찰떡 케미를 발산, 더블 찬스를 활용해 총 198점을 받아 2등으로 올라섰다. 마음만은 2학년 8반이라고 밝힌 김중연의 팬은 버즈의 나에게로 떠나는 여행을 신청했고 김중연과 짝꿍 이찬원은 스릴 넘치는 무대와 더블 찬스로 186점을 기록하는 쾌거를 이뤘다. 녹화 시간상 밤 10시가 넘어 퇴장한 정동원과 나승민 팀을 제외한 상위 3팀까지 결승전 진출이 가능해 긴장감이 고조되던 순간 마지막 신청권은 김호중과 나태주에게 돌아갔고 박일준의 외에도 100점 기록과 동시에 더블 찬스 200점을 추가 총 289점으로 1, 2자리에 오르며 대역전극을 선사했다. 마침내 상위 4팀인 장민호 노지훈, 김호중 나태주, 영탁 유지광이 자유 대결로 진행되는 결승전에 진출. 기존의 점수는 리셋됐던 상태. 장민호 노지훈은 좋은 하트 하트로 로만적 하트 댄스까지 전파하며 92점을, 김호중 나태주는 야내 자서전을 파워풀하고 상남자답게 열창해 98점을, 영탁 유지광은 싸이 연예인으로 모두가 즐기는 열광의 무대를 이끌어 91점을 받았다. 결국 환상의 짝꿍 특집 최종 우승은 김호중 나태주가 거머쥐며 반전을 거듭한 결과를 안겼다. 그런가 하면 이날 방송에서는 미스터트롯 전국 투어 콘서트를 먼저 만날 수 있는 깜짝 스포 무대로 안과 미라를 환호케 했다. 장민호 노지훈의 섹시 퍼포먼스를 볼 수 있는 나훈아 잡초를 공개해 뜨거운 감동을 전했다. 한편 TV조선 사랑의 콜센타 17회는 오는 23일 밤 10시에 방송된다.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 등 예능 새내기 트롯맨들이 예능 13년차 김종민과 예능 한판승을 펼친다. 오늘 방송 예정인 홍수마법사는 살벌한 예능 세계 수업이라는 주제로 후예회와 함께 진행된다. 1박 2일 13년 차인 김종민과 신지, 빽가는 임영웅, 이찬원, 장민호, 영탁에게 십속 예능 수업을 펼칠 예정. 전지적 참가 시점을 통해 방송사 연예대상을 꿈꾼다는 야무진 목표를 밝히기도 했던 이찬원은 김종민의 등장에 바로 뛰어나가 악수를 나눈 후 연예대상을 받을 때까지 손을 씻지 않겠다고 말해 웃음을 안겼다. 예능 13년차 김종민의 예능 수업. 예능 킹 후보는 누구? 예능의 달인 김종민은 예능 새내기들에게 예능의 살벌한 세계를 알려주기 위해 몇 가지 게임을 제안했다. 김종민이 제안한 게임은 엉덩이로 젓가락 격파하기. 첫 번째 도전자로 나선 임영웅은 김종민과 치열한 엉덩이 싸움을 벌였다는 후문. 임영웅은 라디오스타에 출연했을 때 신체 중 가장 자신 있는 부위로 엉덩이를 꼽았는데 김종민과의 엉덩이 대결에서 우승을 했을지 궁금증을 자아낸다. 김종민은 엉덩이 젓가락 격파 게임 외에도 수박 스티커, 얼굴에 붙이기, 몸으로 말해요, 아메리카노, 복불복 등 게임을 펼쳐 트롯맨들의 숨은 예능 실력을 발굴해냈다. 제작진 측은 트롯맨 F4는 이날 수업 시작부터 마지막까지 입꼬리가 내려갈 틈조차 없이 흡수하면서 대만족 클래스라고 만족했다.
여름 특집 두 번째 시간으로 MT를 떠나 제대로 된 효능력을 발휘한 트롯맨 투표의 예능 수업에 많은 기대를 부탁드린다고 전했다. 이찬원 X 영탁 X 장민호 미스터 피자 모델 발탁. 피자 모델 임영웅과 맞대결. 이찬원, 영탁, 장민호가 미스터 피자 모델로 발탁되었다. 미스터 피자는 오는 16일 미스터 트리오 출시에 맞춰 3명 트롯맨을 모델로 영입했다. 미스터 트리오는 미스터 피자 창립 30주년을 재생한 것으로 역대 프리미엄 피자 중 가장 사랑받았던 메뉴를 3종을 한 번에 즐길 수 있도록 구성한 것이다. 미스터 피자 측은 함께 있을 때 더욱 유쾌한 장민호, 영탁, 이찬원의 환상 케미가 미스터 트리오의 제품 콘셉트에 부합해 광고 모델로 선정했다고 밝혔다. 이찬원, 영탁, 장민호의 광고 촬영은 이미 진행되었고 사진도 공개되었다. 그들은 10년 남은 CM송까지 맛깔스럽게 불러 기대감을 모으고 있다. 장민호, 영탁, 이찬원의 황금 케미가 미스터 피자와 부합. 온라인상에서는 며칠 전 미스터 피자의 모델이 이찬원이라는 소문이 돌았다. 당시 미스터 피자가 새 모델의 실루엣만 공개했는데 실루엣만 보고도 그가 이찬원이라는 의견이 많았던 것. 네티즌의 날카로운 눈빛이 미스터 피자의 새 모델을 정확하게 맞춘 셈이다. 미스터 피자 관계자는 남녀노소 모두에게 친숙한 이미지의 장민호, 영탁, 이찬원과 함께 미스터 트리오를 효과적으로 알릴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전했다. 임영웅 X 장민호 X 이찬원 라디오 출연. 전창시 멤버 다시 뭉쳤다. 임영웅이 이찬원, 장민호와 함께 16일 TBS 최고의 허리케인 라디오에 출연한다. DJ 최유에는 히어로 임영웅 씨, 산토애기 이찬원 씨, 엄마들의 꽃사슴 장민호 씨가 출연할 예정이다. 정말 어렵게 모셨다. 라이브도 많이 보여줄 예정이다라고 안내했다. 실시간 라이브 방송 청취가 가능해 벌써부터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 임영웅, 이찬원, 장민호는 전지적 참견 시점 이찬원 편에 등장해 시청률 치트기 역할을 톡톡히 해낸 바 있다. 이찬원이 커피 광고 촬영 중이던 임영웅을 응원하기 위해 각종 케이크를 사들고 깜짝 방문했고 이찬원의 방문 소식에 임영웅은 정동원, 영탁 등에게